안녕하세요. 그냥만 안 들어오면 꿀인데. <laughs> 이응 등놀이 자주 좀 개불편. 야, 애교 한 번만 더 부리면 차단 수고. 응? 뭐지? 뭔가 기분 나빠.
야, 뭐해? 늦었어. 얼른 들어가!
알겠어, 이것만. 아, 이응, 빨리 나가. 응, 괜찮은데, 당연히. 이거 말. 신경 써서 좋을 거 없어. 우리 뒷땅 까자. 우와, 너무 오랜만. 이응, 같이 하자. 그 요냥 개짜증. 야, 이율래 착한 척하지 마. 지도 모르면서. 우리 너굴 내 편이지? 아, 인정. 야, 걔 여우짓 거죠?
야, 너 학교 안 가?
아, 갈게. 아구리 따방.
걔네 지금 내 뒷담 깐 거야?
응, 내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그러더라.
이따 나 복수하는 것 좀 도와주라.
응, 당연하지.
안녕하세요. 기분 꿀꿀한 남이에요. 아, 제 친구가 제 뒷담. 우와, 퓨님 사랑해요. 근데 저 복수는 안 할 거예요. 이라고 할 줄 알았지? 아, 제 친구 부계정인 줄 알고. 이율래? 그걸 어떻게 퓨님이 하실까? 너 바보지, 박임뚱. 그러니까 누가 내 뒷담 까래? 아, 이거 진짜 죽여버릴 수도 없고. 야, 이 18새끼야. 너 내가 오냐오냐 해주니까 진짜 착한 줄 알았지? 18 이런 잣같은 년을 만나. 야, 잣은 고소하기라도 하지. 18 너 같은 새끼는 괴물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인간은 더더욱 아니고. 이게 미쳤나? 너 머리통 장식으로 갖고 뗐냐? 이거 완전 쌍년이네. 야, 레알로 혐오 보스네. <laughs> 야, 꺼져. 인스타, 페이스북, 유튜브, 학교 다 소문낼 테니까 기대해. 그리고 유튜브는 네 계정 실태, 구치 신고 저격할 테니 진짜 각오 단디해라. 그럼 난 이만.